아주 신뢰하다가 가끔 실망하는 것보다는, 그래서 영원히 불신하고 하는 것보다는, 다른 사람을 신뢰하는 것보다 가끔은 좀 속아주고 적당히 당하면서 사는 것이 더 행복, 더욱더 행복하다는 것입니다. 잘못된 마음이 자신의 모든 불행을 자초하는 것입니다. 잘 모르고 무조건 믿는 것, 고정관념을 갖는 것, 편견한, 편견이 문제인 것입니다. 가만히 보면 뭐 아주 사이비 종교 같은 데 빠진 사람들 보면요, 굉장히 똑똑해요. 너무 똑똑해서 오히려 그 잘못된 믿음에 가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래서 부처 눈에는 부처만 보이게 마련이고, 돼지 눈에는 돼지만 보이게 마련이고, 개 눈에는 뭐만 보이겠습니까? 이게 바로 많이 보게 되는 세상의 이치인 것입니다. 바로 세상을 바라보는 안목은 그 사람의 수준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의심이 생기면 영안이 열린 사람이 그 사람을 이렇게 보면 그에 합당한 마귀들이 주변에 모여들게 마련입니다. 또 의심하는 마음이 있으면 대수롭지 않은 일까지도 두려워지게 되고 불안해지게 마련인 것입니다. 의심하면 자신의 영혼 자체가 마귀 소속으로 가는 것이에요. 사람들은 어떤 경험을 하면 이를 많이 부풀리고 자신의 잘못된 추측을 덧입혀서 거짓 재현을 해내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아닌데 그걸 키워가지고 진짜 그런 것처럼 생각하게 한다는 것이죠. 그 결과 이런 왜곡되고 과장된 지나친 생각들이 오히려 그 자신을 스스로 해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의심하는 것보다는, 남을 의심하고 불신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속고 사는 게 더 편하다고 행복하다는 것입니다. 그 믿는 마음, 항상 감사하는 마음을 놓지 않으면 천국 쪽이에요. 마귀 쪽이 아니고. 의심하고 불안, 불안하고 계속 나는 불평불만하면 점점 더 그쪽의 소속으로 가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 불행은 저절로 찾아오게 돼 있어요. 그런 사람에게는 병도 찾아오고. 그러니까 늘 마음을 부처님 세계에다 두고 부처처럼 보는 시각을 키우는 것이 바람직할 것입니다.